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정치우안드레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한 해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마음으로부터 큰 절을 올립니다. 여러분, 금년이 흙토끼의 해라고 합니다. 토끼는 옛날서부터 아주 영리하기로 어, 소문이 났다고 그래요. 영리하기 때문에 그 영리한 어, 머리를 어, 이용해서 미리 에, 앞날을 미리미리 준비하고 그래서 자기의 삶을 잘 계획하고 꾸며가는, 꾸려가는 그러한 지혜로운 아, 것이 토끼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어, 토끼와 같이 그런 영리한 지혜를 가지고 일년의 삶을 미리미리 준비하고 그래서 어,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어, 간절히 기도합니다. 여러분, 금년 한 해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여러분 하시는 모든 일 안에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